안녕하십니까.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저는 국가혁명배당금당 비례대표 십육 번 허경영입니다. 제이십일 대 국회의원 선거에 저희 국가혁명배당금당의 비례대표 기호는 십육 번입니다. 이번 국회의원 선거는 국민을 도탄에 빠지게 한 거대 정당과 이 위기에 대한민국을 살릴 국가혁명배당금당과의 싸움입니다. 국민 여러분, 중산층 서민들은 길바닥으로 내몰고 부익부 빈익분으로 국가 경제를 망친 거대 기성 정당들을 이번에는 꼭 몰아내야 합니다. 만약에 이번에도 옛날처럼 거대 정당들만 찍는다면 경제 파탄은 불을 보듯 뻔합니다. 대한민국 역사에 기록될 국가혁명배당금당의 가정경제 살리기 해결 정책으로 첫째, 십팔 세부터 일 인당 매월 백오십만 원씩 국민배당금을 평생 지급하겠습니다. 둘째, 십팔 세부터 일 인당 코로나 긴급 생계지원금 일억 원을 지급하겠습니다. 셋째, 결혼 시 일억 원, 주택자금 이억 원 무상지원으로 결혼공영제를 실천하고 망국적인 출산, 저출산을 뿌리 뽑겠습니다. 넷째, 출산 시 오천만 원을 무상 지원하여 출산공영제를 실천하고, 다섯째, 국회의원 무보수 명예직으로 하고 백 명으로 축소하며 지자체 완전 폐지하여 사조 원의 예산을 절약하고 국민배당금으로 십팔 세 이상 국민에게 매월 백오십만 원씩 드림으로써 모든 국민이 중산층 이상을 보장받게 하겠습니다. 여섯째, 징병제도를 폐지하고 모병제로 전환하여 사병들에게 이백만 원까지의 월급을 지급하겠습니다. 일곱째, 연애수당을 매월 이십만 원씩 미혼 남녀에게 지급하여 결혼을 장려하겠습니다. 여덟째, 생일 축하금 십만 원과 케이크를 전 국민에게 드리는 생일 공영제를 실시하겠습니다. 아홉째, 초상이 났을 경우 천만 원을 지급하는 사망 공영제와 열 번째, 안경을 무료로 제공하는 안경 공영제를 실시하여 국민의 간원상제를 국가혁명배당금당은 직접 챙기도록 할 것입니다. 지금이야말로 십팔 세부터 매월 백오십만 원씩 국민배당금을 평생 동안 주어 모든 국민이 중산층으로 살게 하고, 또 십팔 세부터 일 인당 일억 원씩 코로나 긴급 생계자금을 주어 그동안의 가계부채와 개인부채 천육백조를 청산하게 하고 새 출발할 수 있게 정책을 펴는 국가혁명배당금당을 선택하는 것이야말로 이 나라와 국민을 살릴 수 있는 기회입니다.
또한 십 대 폐지 정책으로 첫째, 김영란법을 폐지하고 소상공인 농어민 생업을 보전하겠습니다. 둘째, 금융실명제를 폐지하고 한국 자본의 해외 유출을 방지하겠습니다. 셋째, 수능시험을 폐지하고 육 년간 한 과목 점수로 진학하게 하며 가정의 과도한 과외비를 막아서 내수를 진작시키게 하겠습니다. 넷째, 상속세를 폐지하고 토종 한국 기업을 지키도록 하겠습니다. 다섯째, 쌍벌제를 폐지하고 뇌물 받은 자만 처벌하게 하여 영원히 뇌물을 받는 일이 없도록 하겠습니다. 여섯째, 교도소를 폐지하고 강력범 교도소 한 군데만 남겨놓고 나머지 모든 범죄는 벌금제로 세수를 연간 백조 원 정도 증가케 하겠습니다. 일곱째, 징병제를 폐지하고 모병제로 변경하여 모든 사병이 이백만 원의 급료를 받게 하겠습니다. 대한민국 유사 이래 매월 돈 백오십만 원씩을 주고 또 일억 원을 주어 빚 갚으라고 한 그러한 정당이 있습니까? 가정의 빚이 없어지면 평화가 옵니다. 여러분 스스로 국가혁명배당금당을 판단해 주세요. 연동형 비례제도를 만들어 놓고도 비례위성 정당을 만들어 국민에게 대사기극을 치고 국민을 우롱하는 기성정당은 반드시 이번에 심판받아야만 합니다. 국민 여러분은 매월 백오십만 원씩을 평생 주고 또 일억 원을 주는 국가혁명배당금당을 선택하는 기로에 서 있습니다. 돈이 어디서 나오냐고 따지는 사람이 있습니다. 국가혁명배당금당이 이번 국회의원 선거에서 압도적인 승리로 백오십일 석 이상을 차지해서 법을 제정 또는 개정한 이후 코로나 긴급 생계지원금부터 일억 원씩 받아보세요. 돈을 충분히 있습니다. 나라에 돈이 없는 것이 아니라 지금까지 도둑놈이 많았던 것입니다. 재원 마련은 첫째, 국가 예산을 절약하여 삼백조 원 세입을 증가케 하고, 둘째, 고소득 탈세를 막아 매년 이백조 원 세입을 증가케 하며, 셋째, 재산 비례형 벌금제로 백조 원의 세입을 증가케 하고, 넷째, 서른여섯 가지 세금 종류를 하나로 통폐합하여 백조 원의 세수가 증가되게 하며, 다섯째, 특수사업자를 오백만 명 만들어 백조 원의 세수를 증가하게 함으로써 전체 팔백조의 세수가 늘어남으로써 이것으로 국민배당금 십팔 세 이상 백오십만 원씩을 매월 줄 수가 있습니다. 또한 국민들에게 십팔 세 이상 일 인당 코로나 긴급자금 일억 원씩을 주는 예산은 양적 완화 이천조를 실시하여 일억 원씩을 지급하여도 공약 실천의 예산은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상속세를 왜 본인이 삼십 년 전부터 없애겠다고 주장해 왔겠습니까? 삼성의 후계자가 상속을 칠십 조를 받았다고 한다면 그 칠십 조는 주식입니다. 그런데 상속세는 현금으로 사십 조 이상을 내야 하다 보니 주식을 처분할 경우 삼성은 외국 사람의 손에 넘어가고 맙니다. 상속세 때문에 한국의 토종기업들이 중국으로 미국으로 넘어가서 되겠습니까? 또한 본인은 국가혁명배당금당이 백오십일 성 이상이 된다면 모든 전과자 신불자는 대사면하고 신불자는 이십 년 무이자 융자를 주도록 법을 바꿀 것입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일억 원까지 전월세 보증금으로 된 집에는 보증금과 집기를 어떤 것도 압류 집행되지 않게 할 것이며 국민배당금을 모아서 저축한 돈과 코로나 긴급 생계비 지원금으로 받은 일억 원에 대해서도 민사 압류가 결코 되지 않도록 하여 서민 생활을 반드시 지킬 것입니다. 또한 중소상공인들이 코로나 정국으로 부채 문제로 일어나는 모든 소송은 국가가 우선 해결한 뒤 장기적으로 분할 해결할 수 있게 하겠습니다. 이번 선거에서 국가혁명배당금당은 국회의원을 이백오십칠 명을 출마시킨 가운데 여성 후보를 삼십오 퍼센트인 팔십팔 명을 내보내 전체 여야를 제치고 여야를 제치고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우리 당은 정부의 여성 정책에 적극 협조했으며 그로 인해 중앙선거관리위원회에서 팔억 사천이백만 원을 주었는데 저희는 받기를 반대했습니다. 정당지원금 사백오십억 원을 여야 정당에 주었는데 정당은 당원들로부터 유지해야지 왜 국고를 받아야 합니까? 이런 돈을 절약해 모두 국민배당금으로 돌려줘야 합니다. 국가혁명배당금당 비례대표 기호는 십육 번입니다. 저희 공약이 모두 현실화 됐듯이 제가 약속한 것은 꼭 지킵니다. 감사합니다.